소코 지난 이야기. 테이밍을 완료한 후 맵 정찰을 다닌 소코. 알파 베이스와 의문의 테크 박스를 발견한다. 이후 케찰을 한 마리 더 잡기로 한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지금부터 소코 타임. 어, 처박혀, 처박혀. 어이, 처박혀. 그렇지, 나이스. 아, 나간다. 어, 나이스. 여기 벽에 박혔죠. 오케이, 누웠고. 어, 어디까지 가? 여기는 다행히 좀 안전해 보이네. 야생은 안 올 것 같은데. 뭐, 가시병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여기는 괜히 눈에 띄기만 하고. 아, 여기 못 찾아, 못 찾아올 것 같은데? 여기 있는데? 맞나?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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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케이. 고품질 다 꺼내서 넣어주면 돼요. 이리와. 어, 마비 수치 다 떨어져 간다. 어, 거의 다 먹었네. 오, 씨, 떨어지겠는데?
집어넣고 일단 집으로 복귀할게요. 안전하게. 자, 집에 도착했고 케찰 꺼내기 전에 이제 케찰 한 장부터 만들게요. 아, 지금 녹화에 녹화가 안 됐는데 그리핀으로 유기 폴리머 좀 캐러 갔다가 죽었거든요. 그걸 일단 포세이돈 타고 다시 갈 건데 피닉스가 죽었어요. 그래서 아, 일단 피닉스는 갔고, 아, 여기 있다. 씨, 내 시체 기둥. 아, 와이번 없어졌네. 없어졌어. 와이번이란다. 그리핀. 피닉스는 죽었어요. 그냥 곰이랑 씨, 벌 때문에 아, 다 죽어 씨. 일단 아이템 챙기고, 자, 어느 정도 정리된 것 같죠? 앞에는 유기 폴리머 따라라라. 오, 많이 나온다, 많이 나온다, 많이 나온다. 와, 하나에 이백 개씩 나오네.
안돼. 아, 안돼. 씨. 아, 화난다 진짜. 어, 와이번 어디 갔지? 어, 잠시만. 일단 이거 다 챙기고. 아! 아, 어디서 죽었어? 아, 와이번 안에 템 다 있는데? 아, 조금만 더 빨리 찾았어도 살았을 텐데. 자, 집에 도착했고, 여기서 C four 재료를 넣어서 C four 만들어서 그 집, 그 집 한번 털러 가볼게요. 자, 준비 어느 정도 한 것 같거든요. 보면은 C four 열 발에 어, 뭐 도끼 챙겼고, 침낭에 낙하산에, 그리고 뭐 여러가지 챙겼어요. 자, 요 근처에 집이 있었거든요. 어, 여기 있다. 여기 보면은 지금 울타리 쳐놓고, 아, 무서운데 좀? 아무도 없겠지. 보면 울타리 쳐놓고 집도 카이저 카이저 집이고, 여기 보면은 지금 밖에 프테라 한 마리 나와있고 칠십이밖에 안 되네. 제가 공격적인가? 일단 이쪽에 어, 카르노도 있다. 어, 여기 공격적이다. 아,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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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여줄게.
이게 무슨 소리야?
오케이, 카르노 컷. 프테라 머리 박고 있네 여기. 오케이, 프테라 한 마리 컷. 안돼 안돼 안돼. 그랑주 일로와. 여기 일단 침낭 먼저 깔아주고 안전하게. 자, 밖에 나와있는 공룡은 다 잡았고, 아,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니까 아이템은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와, C four 처음 써본다. 깜짝이야, 씨. 가만히 앉아있어. 이거 어떻게 붙이는 거지? C four? 리모컨 들고 가서 문이 이쪽에 있거든요. 어, 어디 갔어? 어, 위에 붙었네. 두 개. 오케이. 숯 있고, 아, 진주만 좀 챙기고. 아, 진짜 아무것도 없다. 어, 철쭉에 백육십 개 있고. 어, 이게 아직 안 상한 거 보니까 나간 지 얼마 안 됐나 본데? 이게 봐봐, 보면 썩은 고기 삼십사 개. 예, 이렇게 구운 게 이거 있는 거 보면은 나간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일단 이거 다 주고 다 내놔. 이것도 다 벗어. 벗고 요거는 그래 가지고 해라 다시.